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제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찾아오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이제 미국 LA에 사시는 한 여자분이 마사지 하시는 분인데 저에게 이제 직접 국제 전화를 주셔가지고 카카오톡으로 소통을 했습니다. 지금은 저희 제자가 되었고 저에게 글쓰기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또 굉장한 내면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어요. 이분도 이제 여러 이제 영적인 체험을 하신 분입니다. 방금 일본에서 계시는 분이 저에게 또 이제 카톡을 주셨어요. 카톡 주신 이 부분은 저는 카페에 또 공개를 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제 해외에서 연락을 주시고 계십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결국은 사람들이 이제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힘들고 이런 부분들을 저의 도움을 받아서 좀 뭔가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인데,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두 가지 결핍을 채워야 됩니다. 하나는 경제적 풍요를 만들어야 되고요. 물질적인 부분 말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영적인 풍요를 만들어야 돼요. 돈도 잘 벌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돈을 잘 벌고, 그리고 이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영혼의 아버지 그 창조주에 대해서도 우리가 제대로 알고, 그리고 사후 세계와 영생에 대해서 눈을 떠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두 가지를 균형을 잘 맞춰야지 우리가 이제 정말 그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돈만 따라가게 되면 결국은 이 돈을 잃게 되고, 영성만 따라가게 되면은 계속 기도만 하고 죽으면 좋은 데 갈 건데 돈 다 필요 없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럼 결국은 이제 둘 다 우울증, 공황장애를 겪게 된다. 마음의 질병을 겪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다른 행성에서, 외계 행성에서 오신 분입니다. 우리 이 지구라는 행성이 이제 인간들이 의식이 너무나 낮기 때문에 다른 행성들은 보통 이제 4차원, 5차원 이런 행성들이 대부분인데, 우리 지구가 너무나 이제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자꾸만 이제 이기적이고 싸우고 전쟁 일어나고 질병이 생기고 평화롭지 못하고, 이 부분을 이제 도움 주기 위해서 이제 다른 행성에서 파견되어 나온 그 선교사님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른 외계 행성에서 우리 이 지구 행성으로 우리 의식 수준을 높여주기 위해 오신 선교사다. 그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제 유대인이 가장 신성시했던 그 관습이죠. 그 관습의 틀을 다 깨트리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결국은 이제 관습을 깨트려야지 우리가 이제 의식의 눈을 뜨게 되고 영성의 눈을 뜨게 되고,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대제사장들, 사제, 로마 교황, 뭐 이런 것 휘둘리지 않고 세뇌에서 벗어나서 창조주를 우리는 직접 우리는 바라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자기 자신이 신성이라는 것을 알고 창조주와 나는 이제 떨어져 있는 존재가 아니고 원래 우리는 하나였고 가족이었다. 나의 영혼의 아버지, 아버지는 나를 한 번도 버린 적이 없는데 자꾸 사람들은 아버지에게 버림받았다, 아버지 나 싫어하신다, 무섭다, 뭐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종교단체로부터 세뇌를 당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고, 예수께서는 이제 크게 성공하기 위해서는 진짜 제대로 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가족을 떠나야 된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에 대한 이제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부모와 자식이 원수가 되는 이유, 그리고 이제 자식조차 부모를 떠나는 그런 이제 자식을 둔 부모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께서 하셨던 그 말씀들을 제대로 여러분들이 알아서 텍스트 안에 담겨있는 그 뜻만 제대로 헤아려도 여러분들이 자식과 사이 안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그 가정에서도 구원을 받고, 이 가정이 구원을 받아야지 결국 우리가 이 삶이 자체가, 세상 자체가 천국이 되는 거고, 천국처럼 살다가 우리는 진짜 천국으로 가는 거거든요. 예수께서 하셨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읽어 드릴게요. 성경 누가복음에 나오는 말씀이죠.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시자 그는 선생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께서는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의 소식을 전하여라 하셨다. 이 말씀이 뭐냐면 사람들이 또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요. 예수께서 이제 자기를 따라오라, 나와 함께 사람을 구하는 의식을 바꿔주는 내면 변화를 일으켜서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해주자라고 이제 해서 이제 나를 따라오느라 했는데, 예수의 말을 들은 이 사람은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께서는 정말 이분은 이제 최고의 이제 비유의 달인이시고 그 최고의 스승이시잖아요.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들에게 맡겨라. 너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라 얘기를 한 겁니다. 죽은 자들이 뭐냐면 남아있는 가족이 있겠죠. 형제들이 있겠죠. 그 사람들은 복음도 모르고 그 창조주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모릅니다. 꿈도 없고 하고 싶은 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심장이 뛰고 있지만 오히려 그 사람들이 죽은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너희 아버지는 돌아가셨지, 그리고 너희 이제 형제 어머니도 내가 보기에는 성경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여호와의 뜻대로 살지 않는 자들이니 죽은 자들이다. 그들에게 맡기고 너는 너무나 귀한 시간이 주어졌으니까 나를 따르라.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기서 무엇을 봐야 되냐 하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 부모님의 눈치를 보지 마시고 형제 자매의 눈치를 보지 마십시오.
예수께서도 희망이 되는 일, 사람을 살리는 그 일을 하라고 하신 거예요. 누군가를 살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자기 자신을 살리고 자기 자신을 구원하는 일이 저는 최고 가장 귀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자신이 나를 구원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 절대로 구원하지 못합니다. 모든 힘은, 내적인 힘은 나 자신에서 이 내적인 잠재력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선생님, 저는 선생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집에 가서 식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쟁기를 잡고 뒤를 자꾸 돌아다 보는 사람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셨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또 한 사람은 이제 예수가 나를 따르라 하니까 따르겠습니다 했는데 이제 식구들에게 왜 이제 집을 떠나야 되는지 스승을 따라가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작별 인사를 하게 해달라 한 거예요. 자, 예수께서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쟁기를 잡고 논밭을 가는 자가 자꾸 뒤를 돌아보면 제대로 쟁기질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쟁기질은 무엇이냐면 사람의 의식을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사람의 의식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식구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오겠다 이렇게 한다 보면 또 식구들이 붙잡고 안 놔줄 수가 있습니다. 왜 가려고 하느냐, 집이 지금 엉망인데 당신이 없으면 안 된다, 뭐 그럴 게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예수께서 하신 말씀처럼 이제 진짜 해야 할 일, 이 귀한 일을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족 때문에, 형제 때문에 발목 잡혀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못하는데 성경에서는 이걸 아주 적절하게 비유를 하신 거예요. 20대는 20대로서 해야 할 일이 있고 30대는 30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40대, 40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상담을 받고 저와 이런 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상처를 또 치유도 받는 경험을 하십니다. 그동안 자기가 이제 열심히 살았지만 인생이 안 달라지고 해놓은 성취물이 없는 거야. 직장생활을 10년을 하고 책을 하루에 한 권씩 읽고 했는데 계속 직장생활만 하고 있고 사람들 인정 못 받고 있고 또 미래를 생각해도 암담하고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직장생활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본인의 인생입니다. 본인 인생을 챙기기 위해서는 본인이 이제 이 땅에 와서 꼭 하고 싶은 일들이 무엇인지를 생각을 하고, 그리고 자신이 이제 가지고 있는 취약점, 단점, 뭐 컴플렉스, 상처, 그러한 것이 무엇인지 또 한번 들여다보면은 자연히 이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찾게 된다. 제가 그랬거든요. 저는 가장 이제 싫어했던 그 가난, 우리 부모님 가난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가 가난이라는 그 족쇄를 끄고 싶었습니다. 그 좀 독한 마음으로 창조주와 저를 믿고 꿈 하나만 믿고 달려왔습니다. 얼마나 많은 시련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제가 책 한 권 내기 위해서 5년 이상을 제가 500번 이상 출판사로부터 거절을 당했어요. 그것만 당했습니까? 어떤 출판사에 제가 사기를 당해가지고 1200만 원을 물려주기도 하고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많은 상처를 받았는데 그 과정에서 단단해졌고 이제 글쓰기, 책쓰기, 출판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이제 책을 쓰고 브랜딩해서 이제 세상에 책이라는 결과물을 내놓고 책이라는 수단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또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정보, 경험을 다 나눠주면서 그 대가를 또 돈으로 받는 이런 1인 창업과 지식 창업과 무자본 창업을 할 수 있는 비법을 다 제가 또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말씀 중에 제가 안내 말씀 하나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의식 성장과 영적인 그 진보를 위한 수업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김도사 의식 성장 수업입니다. 한 달에 4번 진행이 되고요. 계속 들으시면 됩니다. 이어서 가니까요. 매주 화요일 7시 반부터 9시 반까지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는 의식 상승과 영혼의 진보에 도움이 되는 그런 책들을 제가 선정을 해서 제가 읽어드리면서 제 생각, 저의 그 깨달음, 지혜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적인 변화에 도움되는 말씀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제가 어떻게 해서 이 자리까지 왔는지, 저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헤쳐나왔고 기타 등등을 다 들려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 자연스럽게 이제 그 용기가 생기고 꿈이 생기고, 그리고 나도 부자가 되고 싶다, 그런 욕망이 이제 활활 불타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누구든지 나에게 올 때 자기 부모나 처자나 형제, 자매나 심지어 자기 자신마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정말 영광스러운 일 아닙니까? 우리도 창조주의 아들이고 예수도 창조주의 아들이지만 우리가 똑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다만 이제 예수께서는 의식이 굉장히 이제 높으신 분입니다. 7차원에 계신 분이고 우리는 뭐 지금 뭐 3차원 요 정도의 의식이 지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쳐다볼 수가 없는 정도죠. 7차원 의식을 가지게 되면 공기 중에 보이는 이런 많은 원자들이 있죠. 전자, 에너지들을 가지고 직접 이제 손에 응축시켜 가지고 물질화 만들 수 있고, 황금 덩어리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그 벽시가 있으면 벽시가 바로 이제 몇 초 만에 자라게 할 수도 있고, 사과나무를 심었는데 몇 초 만에 사과나무가 다 자라가지고 사과가 열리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영 능력을 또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의 경지에 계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분께서 하신 말씀이 내 제자가 되려면 부모, 처자, 형제, 자매 다 버리고 와야 된다. 이 말이 뭐냐면 과거를 다 버리고 와라. 그 상처, 배신감, 미워했던 그런 증오, 원망했던 마음들을 가지고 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갈 수 없어요. 그래서 부모, 형제에도 똑같은 겁니다. 우리의 과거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리 뭐 책을 300권 쓰고 작가 최초로 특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16권의 교과서에 글이 수록되어 있고 13년 만에 1200명의 일반적인 사람들, 초보 저자들을 작가로 만들었고, 저는 책 한 권이라도 써본 사람들 저는 코칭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아주 깨끗한 상태, 책을 읽지 않거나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온 그런 초보들만 저는 가르칩니다. 그 사람들 1200명 제가 가르쳤고, 미국 뉴욕에 가서 뉴저지 이런 데 가서 제가 또 특강도 하고 책 쓰기 관련해서 상담을 해주고, 그렇게 제가 온 사람이 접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를 제가 개발을 해서 200억 자산가가 되었고, 부동산만 해도 지금 수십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저를 찾아오는데, 제가 부모님에 대해서는 이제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되, 부모님이 무조건 이제 뭐 이거 믿으라, 이거 해라 한다고 해서 하지 말고 본인이 가고 싶은 길을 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정확해요. 부모님 가운데 크게 성공하신 분들 아무도 없더라고요. 다들 그냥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고만고만한 생활을 하시다가 은퇴하시고, 아니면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집에 그냥 백수로 계시고, 그런 분들이 이제 뭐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런 여자 만나라 이렇게 이런 남자 만나라 돈을 이렇게 쓰면 안 돼, 그런 말할 자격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돈도 크게 벌어본 사람이, 그것도 기초부터 밑바닥부터 해본 사람에게 배워야지, 돈의 원리라든지 사람을 또 잘 만날 수 있는 방법, 어떤 사람을 피해야 되고 쎄해한 사람 있죠. 그런 사람도 피해야 된다. 뭐 다 해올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이런 부모님들이 못 알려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평범한 부모는 모르지만 성공한 부모들은 지키는 또 원칙들이 있습니다. 평범한 부모들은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성공한다, 착하게 살아라, 겸손하라, 무조건 교회 가라, 하나님 믿어야 된다, 불교 믿으면 안 된다, 어떤 직업을 가져라, 돈 아껴 써야 된다, 무조건 카드 쓰지 마라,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크게 성공한 부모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종교라는 것도 엄마는 아빠는 뭐 성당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너는 네가 원하는 종교를 믿으면 되고 안 믿어도 된다. 네가 원하는, 네가 행복할 수 있는, 행복해지는 그러한 일을 했으면 좋겠다. 직업이라는 것도 우리가 이제 직업이 우리가 뭐 종착역도 아니고 너가 자기 개발하는 데 있어서 이 직업을 가지면 정말 도움이 되겠다 하면은 이 직업을 가지고, 아니면은 이제 다른 직업을 가져도 된다. 엄마 아빠는 이것밖에 못해서 이 일을 하고 있지만은 그러지 마라. 너는 이제 엄마 아빠처럼 살지 말고 최고의 삶을 살고 큰 인생을 살아라. 그렇게 얘기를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넘쳐나는 것이 돈이다. 그 돈이 너에게 그쳐가게끔 하면 된다. 그럼 너는 이제 소비자가 되지 말고 생산해내는 생산자가 되고 창조자가 되라. 그러면 많은 돈을 가지게 되고 너는 아주 큰 부자가 될 거다. 이렇게 가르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어머니가 뭐 교회를 가라, 교회 안 가면 뭐 큰일 난다, 우리 하나님께서 후 불어버리면 한순간에 다 날아가는데 뭐 꼭 매주 교회 가야 된다, 교회 가서 예배 듣고 찬송가 부르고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저도 좀 불편합니다. 저는 안 갔습니다. 안 간 지가 저는 아주 10년이 넘었습니다. 교회 안 가고 나서는 마음의 어떤 내적인 평화가 할렐루야가 됐습니다. 교회 갔으면 계속 불편한 마음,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마음, 교회 다니시는 분들한테 아, 저는 교회 다니니까 마음이 더 불편하네요. 교회 가기 싫어요. 그럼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싹 그 무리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저희 집안 교회 기독교 집안이지만 우리 집 말고 우리 친척들 많아요. 제가 보니까 다 가난하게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도 못했고 뭐 꿈도 없고 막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데, 저는 힘들게 살았지만 저는 이제 종교를 버려버리고 우리 창조주 나의 영혼의 아버지 딱 택해버리니까 딱 순서가 정리가 되더라고요. 제가 오로지 바라봐야 할 존재, 그 대상은 창조주 그분이다. 중간 상인 같은 그런 종교들을 쳐다보지 말자. 뭐 교회, 성당, 뭐 절 더 많은데 쳐다보지 말자. 왜? 그거는 이제 중간 상인들이니까, 중간 상인들은 항상 이제 중간에서 많이 남겨 먹습니다. 남겨 먹고 또 사기치고 양념치고 막 그러잖아요. MSG 막 넣고 그런단 말이에요. 뭐 죽으면 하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그런 MSG, 저는 그런 자체가 저는 다 이제 초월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 더 볼게요. 마태복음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아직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실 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와 서서 예수와 말씀을 나눌 기회를 찾고 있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예수께 선생님, 선생님의 어머님과 형제분들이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시겠다고 밖에 서서 찾고 계십니다 하고 알려드렸다. 예수께서는 말을 전해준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형제들이냐 하고 물으셨다. 그리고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바로 이 사람들이 내 어머니이며 내 형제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대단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찾아왔는데 수만 명의 군중들이 있고, 그때는 예수께서 이제 병자를 고치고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인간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막 쫓아가서 우리 어머니, 내 동생아 막 이렇게 뭐 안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인사한다고 바쁠 텐데 예수께서는 딱 잘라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어머님의 형제들이냐? 창조주의 원리대로 사는 자라야지 나의 어머니며 형제들이다. 나와 함께 있는 이 제자들이야말로 나의 어머님의 형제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살리시는 의식 변화를 시켜주는 일을 하고 계신 분이잖아요. 아주 귀한 일입니다. 신성한 일이고 거룩한 일입니다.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이런 예수께서 하셨던 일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 일을 하셨기 때문에 자기 제자들은 그런 일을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자기와 영적으로 아주 친밀한 그런 어머니이고 형제들이다라고 얘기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모 형제들이 있더라도 제가 말하는 그 창조주 근원의 법칙 아래 그대로 사시는 분들이면 정말 여러분들이 막 진짜 좋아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할 필요 있는데, 이제 부모님은 그렇게 안 사시면서 가난하게 사시고 뭐 잔소리만 하시고 뭐 어디 하나 꿈도 한번 이뤄본 적이 없으시고 어떻게 하면 이혼할까 그런 고민하시는 부모님을 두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좀 고민해봐야 됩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인생을 살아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자주 부모님과 안 만나는 게 좋습니다. 자주 만날수록 오히려 이제 그 부모 자식 간의 이제 사이가 틀어지고 인연이 이제 끊길 수도 있습니다. 많은 상처가 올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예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에서 집안 식구가 바로 원수다. 집안 식구가 바로 원수다라는 거. 원수는 어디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이 있어요. 적은 내 안에 있다. 적은 나의 원수는 우리 집 안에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가정이라는 이 테두리를 벗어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 가정이라는 테두리, 부모라는 그 그늘에서 벗어나는 자들만이 용기가 있는 자들이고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패기가 있고 진짜 창조주께서 주신 그 달란트를 정말 이제 개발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